어?
왜 이렇게 뭐 양꾼만 있어?
그러니까. 어? 아니면 정말 강력한 팬심.
음, 그건 아닐 거예요.
음. 아, 그건 아닌가?
예, 저희 제 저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기면 이겼지 그런 짓 잘 안 하거든요.
아, 하긴. 인정.
리노를 들고 갈까요 말까요?
이리는 왜 들고 가?
그쵸. 그러니까 이게 돌량이 아니더라고 보니까 다.
돌량도 아닌데. 응, 그치.
음.
와, 좋다.
리노거든요.
와, <laughs> 좋다. 아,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, 리노?
음.
근데 앨리스 넣는 건 별론가? 하긴, 하긴 별로겠다.
앨리스요?
이게 바리안도 있고 하니까.
용이니까. 그렇죠. 예.
어, 맞네.
전, 그 전함을 최대한 안 쓰는 게 맞긴 하거든요.
맞네. 이게 맞네. 근데 우리 그, 주, 그 용의 군주 안 넣어? 나 넣고 싶은데 되게.
근데 용의 군주가 더 나은 것 같아. 바리안 빼고 용의 군주가 더 괜찮은 것 같아.
어. 아, 차라리 바리안을 뺀다고?
음. 전함이 많으니까
어, 그것도 괜찮겠다. 차, 어, 차라리 그게 낫겠다.
바리안을 빼고 용의 군주 데스윙을 넣자.
그러네. 바리안 넣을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? 생각해보니까. 라그 있는 것도 아니고.
잠깐만. 엘로이즈가 네 용덱 따라해서 북미전설 찍었다고 인증샷 올렸더라. 진짜로?
아, 진짜?
아 진짜로요? 어딨어요? 링크 깃속말로 좀 보내주시면 안 돼요?
에이, 설마.
아 진짜로?
에이, 말도 안 된다.
아 이거 진짜로?
아, 말도 안 된다. 진짜?
와 이거 이거 진짜
에이, 에이, 에이.
왜요? 뭐 A야?
진짜? 아, 그걸 믿냐?
속은 거야?
아, 진짜 속은 건가?
아니 근데 그럴만했어.
근데, 아니, 그럴 리가 없잖아.
그럴싸하잖아.
아니, 속을 마, 이거는 아닌 것 같아.
이거는 그럴싸했어. 아닌가? 나만 그럴싸한가?
아닌 것 같아. 이건 말이 안 됐어. 아, 크로마우스.
왜요? 좋아요. 예.
아, 나, 아, 살면 좋지, 살면은. 아, 근데, 글쎄. 이게 트루하트도 어차피 없잖아. 팔 코나 십 코나 똑같은 거 아닌가, 이건? 이 덱은?
그게 아니라 데스윙을 쓸 거면 아 큼큼이 뽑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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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지. 뽑을만하지. 이거 안일하게 본체. 그럴 리가 없겠지.
음.
<clears throat>
근데 분쇄자 쓰긴 했다는데요?
아, 분쇄자는 요즘에 뭐 라이프 코치도 용, 용템포 우리랑 약간 비슷한데 좀 더 야,
네. 근데 그거 우리 시작 시작 우리가 했어 진짜로. 이거는 거짓말이 아니라. 안 그래요?
아니야, 라이프 코치가 좀, 좀 이르긴 했어.
우리가 더 빨랐어요?
그러니까 비슷했던 것 같아.
형이 그럼 설마 형이 설마 그럼 그거 보고 저한테 얘기해 준 거 아니죠?
아, 그건 아니야. 그건 아니야. 나도 그러니까 말하고 난 다음에 봐서 어? 비슷하다 생각은 했는데 생각해볼 만했잖아.
음.
근데 당연히.
근데 용기형 분쇄자 우리만 맨날 그거
근데 라이프 코치가 중요한 거는 이젠 버렸어. 안 써 이제. <laughs> 이젠 안 써. 어허.
음 그거 알아요 형? 용기형 분쇄자 사람들이 다 후지다고 빼라고 막 파산비룡 쓰라고.
음. 그러니까 다들 그러죠. 어, 그러니까 다들 그 말하더라. 근데 괜찮아. 우리 솔직히 이득 많이 봤잖아. 용의 분쇄자 때문에 용기가.
그쵸 그쵸. 아라시를 쓰라는데 명치 아작날 일 있어요 진짜. 어? 진짜 줬어.
어?
잠깐만.
인벤?
인벤, 인벤? 인벤에 인증샷 올렸어? 엘로이즈가?
이거 막 낚이는 거 아니지? 뭔가 이상한 거 나오고. 어?
엘로이즈 용템포 전사. 어? 비슷한데 진짜 요정용 빼고는 거의 비슷한데? 굴, 굴 두 장, 정격 두 장, 비룡 두 장.
비슷한 거지 이게.
거의 비슷한데?
원래 용템포라고 하면 다 이렇게 하잖아.
그러니까 말코로 용템포 자체를 쓰는 사람이 별로 없었으니까.
아, 그러니까 음, 뭐 그래.
뭐 그래라뇨.
<laughs>
주제 넘은 놈들 죽음을.
아 근데 뭐 음 그래.
왜요?
이게 더 좋아 보이긴 하다. <laughs>
아니에요.
주제 넘은 놈들.
무슨 말이야.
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저거?
이게 좋아 보인다고요? 우리랑 다른 게 필리랑 필리랑 요정용 말고 없어요.
탄탄해 보여. 요정형이 되게 좋아 보여. 그러니까.
아니야, 요정용 진짜 별로야. 내가 요정용 써봤어요.
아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나? 요정형?
그래요?
우리가 뭐, 뭐 저거 대신에 뭐 들어가 있지 이게? 뭐 들어가 있지?
그럼 그렇게 생각하지. 템포스템에 있는 덱이야, 니 덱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우리 덱이 템포스템과 굉장히 흡사하다.
하, 그거 칭찬이 아닌데.
괜찮죠? 아니 왜냐면 템포스템 이제 해외 메타에 좀 맞춰가는 우리가 이제.
템포스톰 되게 욕 많이 먹는데.
난 왜 욕먹는지 모르겠어.
<laughs> 메타.
난 거기 되게 좋은 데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만 유독 욕을 먹더라고.
음. 아니야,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욕, 욕.
해외는, 해외는 괜찮다고 해요 그냥.
아 그래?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뭐 해외판 따효니 뭐 이런 소리 듣는 거 같고 그런 느낌이에요. 아니 솔직하게 말해봐요.
아 아니야. 오 세다.
어 뭐야 이거는 좀 아닌데.
우리도 템포스톰처럼 그런 거 하나 만들어 볼까?
뭐요?
나는 기다리지 않아.
따이온스톰.
아니 욕먹는다면서 왜 따이온스톰으로 지어요?
<laughs> 아 비슷하니까 뭔가 애초에 생각이 비슷한 거니까 한국판으로 아예.
어이가 없네. 생각이 비슷한 거니까?
음 괜찮은데?
너무한다 진짜.
그래서 네가 위주로 네가 티어를 만들어.
제 위주로요?
어 그러면은 어 비슷할 것 같아 템포스톰이랑. 그럼 사람들도 많이.
도끼를 휘두를 시간.
모르겠다.
아 모르겠다. 나도 <laughs> 나도 모르겠다. 무슨 순서 틀렸나 지금? 뭐 뭐였지?
상대방이 삼 일짜리로 방지적 쳐가지고 하는, 했으면은 확률이 본체랑 안 들어갔으면 개 한 마리 살릴 수 있었는데 그거는 뭐 제가 실수한 거 아니니까요.
아 그러네.
저 이제 상대방이 잘 실수한 건 욕 안 하려고요. 개이득? 아!
아
이거 버프 아니야 나이사 이거 완전?
개꿀.
나이사가 이거 삼 코였으면은 이거 졌잖아.
그러네. 삼코했으면 졌잖아 이거.
툰드라 뽑았잖아.
지고 바로 나오고 지금 이거 돌진하고 막 오씨 소름.
그러니까 이거 돌진되고 칠 번 이거, 이거 버프 받았네.
버프네. 나이사 버프네.
나이사 버프 됐네 이거.
개 좋네 나이사.
그러니까 이거 버프네.
<laughs>
뭐야 이거는. 살사? 속사 왜 써놔?
속사. 근데 정리 안 되잖아.
그러니까
뭐야? 뭐야 이거. <laughs> 왜 이래?
아니?
뭐야? 어?
자 이걸 써봐요.
근데 정격 안 써?
영능 쓰려고?
예.
아, 역시.
아니면은 마격 써도 상관없는데.
이건 왼쪽 때려도 되잖아. 아, 그, 그렇게 하려고 하는구나. 어.
그러면 이러고 아쉽더라도 하자.
오!
아 근데 왜냐면 어차피 전격을 봐도 웬만하면 저는 도끼를 낄 거였거든요.
아, 그렇긴 하지.
예.
근데 혹시나 이제 뭐, 어,
혹시나. 예. 그러니까 저도 형 말이 일리가 있는데 그런 말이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모든 자기의 덱에 카운팅을 했다면 후드로나 손드로나 의미가 없다.
음.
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왜요?
방금 회전백이 나왔으면 좋았잖아.
킹.
<laughs> 어, 음, 그냥 때리고 리노 쓰면 될 것 같은데?
음. 그죠.
응. 몸으로 찍고.
가져가.
어, 예, 예.
맞아줄게. 부자가 될 거야.
자, 좋다.
아 근데 이건 여기서 쓸 데가 없어. 쟤 상대로 랜드가 전설을 안 쓰잖아요.
음, 어, 그러네. 전설이 없네.
예.
후울한? 근데 안 쓸 것 같은데?
후란 안 쓰고 사바나도 전설이 아니잖아.
그러니까. <clears throat> 와, 좋다, 이거. 안 진 것 같은데, 한 번도?
예. 다 이겼어요.
근데 진짜 괜찮은데, 이거?
저는 괜찮은 덱밖에 안 짜요.
그럼 이거 일단은 빼고, 그리고 그 바리안?
바리안 빼고 데스윙 용족군주 쓰면은 더 나을 것 같아요.
어, 괜찮은 것 같아. 어, 괜찮은 것 같아. <laughs> 뭐, 근데 방금 뭐라고 했어? 괜찮은 덱밖에 안 쓴다고?
네.
아. 그럼 똥deck은 절대 안 쓴다.
잘 들으세요. 네.
음.
자존심이 상해.
<laughs> 음.
<laughs> 왜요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내가 잘못 들었나 했어, 순간. <laughs> 순간 잘못 들었나.
잘 들으신 거 맞아요?
아, 그, 어, 그치, 그치.
네.
알았어.
확실하게 들으셨네.
어, <laughs> 그래. 어, 우리 버프된 나이사. 아,
남자지?
좋다.
음.
좋다.
징표도 빠졌거든요?
괜찮네.
이거 잡으려면 살상 써야 돼. 뽑았니? 그럼 써! 그럼 다 복수 돌리고 이거 나가면 되니까 이렇게.
어, 진짜 괜찮은데? 진짜 괜찮은데?
그죠?
응.
음.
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?
도배는 밴이야.
<laughs>
이거 우승 찍으면 형이 그렇게 싫어했던 사제 제가 부활시켜드릴게요. 사제가 지금 도적이랑 양꾼 때문에 답이 없다고 하셨잖아요. 승률도 잘 안 나오고.
음, 음,
그 이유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해결 방안까지.
음. 오,
네. 그 이유만 말하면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이 덱이 왜 안 좋냐?
음,
누구나 말할 수 있죠. 안 좋다!
음, 음,
누가 말 못해. 거지만 거기서 해결 방안을 내는 거?
음.
별로 없어요. 아예 없어요.
그치, 아예 없지.
예.
어.
안 좋다라고 말만 할 뿐이지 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?
그러니까,
그런 게 없단 말이야.
그러니까 없어.
거기서 저는 해결 방안을 알려드릴게요.
그러니까 없어. 없잖아. 너도.
그죠? 아니요.
너도 없잖아.
아 저는 있죠. 저는 있죠. 무슨 말씀이세요?
<laughs> 너도 없잖아.
빙덧이거든요.
고통의 우와! 우와!
우와!
어, 나트.
윙!
우와, 나트 두 개.
들어와. 윙!
우와, 격돌.
격돌은 안 되는데? 그냥 하나 정리하는데 쓸게요.
그냥, 어, 괜찮아.
예. 이렇게 정리하는데. 예.
아, 너무 좋다. 아, 진짜 좋은데, 근데?
막국수. 괜찮죠?
어, 진짜 좋은데?
응.
멋있다.
난투가 저는 일반이었는데 황금으로 됐어요.
<laughs> 마쿠스 일부러 황금으로 만든 거지, 이것 때문에.
네. 원래 만들었었어요.
음, 그니까.
옛날부터. 막국수 나오자마자.
그니까. <laughs>
진짜 안타까웠어요. 쓰고 나서 후회했어요. 쓸 데가 없더라고.
이제 쓰고 있잖아.
음.
이젠 쓸 수 있다. 음.
어, 왜?
어?
어?
아, 고통이 들어왔네요.
어.
그럼 공덧이
와, 뭐야, 이거. 빙도 빼고?
어, 마격 뽑자.
마격 있어요, 여기?
근데 아, 있네, 있네.
예.
근데 이거 손패 터지지.
지금 열 장이거든요?
그러니까 손패 터지잖아.
예.
내고 해야 될 것 같은데?
뭘 내고 해요?
뭘 내지? <laughs> 뭘 내지?
얘 하나 낼까?
흑기사. 그러자.
예.
아무도
오!
오!
의미 없어.
<laughs>
아, 헤드 터지잖아.
멋은 있어. 멋은 있어. 아, 멋은 있다.
아, 그래요? 이거 냈는데 치사 맞을 것 같은데?
<laughs> 그래, 죽음의 군주, 그, 아, 용의 군주 나와야지.
용의 군주 넣어야겠다.
어, 넣어야 돼.
용의 군주 넣고 돌려보자.
아, 그니까 용의 군주야 봐.
아, 이거 용의 군주였어 봐. 그러면 내가 못 먹지. 뭐, 뭐예요, 뭐, 뭐, 별거 없네.
그니까 못 먹지. <laughs>
아, 왜 핸들 터뜨려?
아,
도끼.
으아, 아.
으아. 괜찮아요. 아, 코로코로 아쉽긴 한데.
어, 아쉽다, 일단.
가오지, 남자는? 아, 뽑으라 그래요. 인정할게요. 그러면 치사 뽑으면. 한번 쟤한테도 기회를 주고 싶어요, 저는. 왜요?
진짜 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, 뽑으면 그러니까 인정해주겠다니까요? 여유예요, 쟤. 다음 주에 바리안 뽑을 거예요.
고맙네.
내 눈을 믿어.
아!
아니야, 저러면 꼭 없더라고.
그렇겠지? 아, 역시.
아, 이 정도의, 예, 소맨십 정도는 좀 보여줘야 되는 게, 바리안 뽑으면 안 뽑네요?
그래, 이 정도면, 음. 그치, 그치. 아, 데스의 마무리. 진짜 좋다, 근데 덱.
그죠?
어, 진짜 괜찮은 것 같아.
제가 되게, 형, 이제 저 좀 믿어주시면 안 될까요? 저 좀 좀 잘 잡는 거예요.
괜찮은 것 같아. 근데 리노 덱은 항상 괜찮았어, 네가 하면.
예. 진짜요?